예비고일 양자택일 지문입니다. 중학교 내신 의미 있다, 의미 없다.
중학교 내신은 의미 없다 입니다. 흔히 중학교 때 내신 못한 친구가 고등학교 가서도 계속 못하고, 중학교 때 내신 잘한 친구가 고등학교 가서도 계속 잘하겠지라는 생각들이 있는데 완전히 틀린 생각입니다. 뒤바뀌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중이에서 중삼은 연장선이지만 중삼에서 고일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중학교 때 얼마나 잘했고 못했고는 의미 없다가 맞습니다. 물론 어 그냥 이렇게만 결론 내는 게 아니라 저희 스터디 코드 스타일대로 왜 그런지 고등학교 공부의 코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가장 큰 이유 첫째는 고등학교 공부는 중학교 때랑 완전히 달라집니다. 간단히 말해서 고등학교 때는 이 수능식 공부법으로 바뀌는데요. 중학교 때까지는 여러분이 수능을 경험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 생기는 수능은 당연히 처음 경험하는 거고 완전히 다른 세계일 겁니다. 그런데 제가 말하는 이 수능은 수능이라는 시험 하나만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이 수능이 내신까지도 밀고 들어옵니다. 즉 고등학교 내신은 수능식으로 출제가 많이 된다는 거죠. 공부법적으로 말하면 중학교 때까지는 유형을 딸딸딸딸 암기하는 유형 암기가 키워드라면 고등학교 수능식 공부법의 핵심 키워드는 이해와 응용입니다. 중학교 때까지 이해와 응용은 그냥 착한 말이었죠. 근데 고등학교 와서는 이게 살벌한 실제가 된다. 그래서 완전히 바뀐다. 여러분이 중학교 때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공부법, 새로운 공부가 펼쳐진다. 그렇기 때문에 역전이 거꾸로 뒤집히는 경우가 많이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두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중학교 때 했던 공부법을 연장해서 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특히 중학교 때 못했던 친구들이 중학교 공부에 대해서 미련과 한이 많죠. 나 중학교 때 너무 암기를 안 한 것 같아. 고등학교 가서는 진짜 성실하게 열심히 외워야지. 나 중학교 때는 문제 유형을 너무 조금 본 것 같아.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문제 유형 많이 보고 다 외워버릴 거야. 그 attitude, 태도는 너무 좋은데 그 유형과 암기라는 키워드로 중학교식 공부의 코드로 그렇게 고등학교를 연장시키면 열심히 한 거에 비해서 성적은 완전히 반대로 나올 거니까 그냥 중학교식 공부법은 중학교에서 단절시키고 올라오라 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이것은 큰 위기가 될 수도 있지만 엄청난 기회가 될 수도 있죠. 흔히 이런 말 있죠. 전쟁을 하는데 계속 승패가 안 바뀌어. 계속 지기만 해. 그러면 그냥 근본, 전쟁터를, 전쟁터 자체를 바꿔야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올라가잖아요. 내가 바꾸든 안 바꾸든.